짜잔! 스튜디오에 빵 냄새가 가득한데 빵이 잔뜩 있는 이유가 뭘까요?
혹시 먹방?
맞아요! <laughs>
<laughs> 이런 날 저를 게스트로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도 이런 촬영을 계속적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코로나 방역 수칙을 준수하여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가 마스크를 벗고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먹기 위해 장비를 장착 좀 하겠습니다.
네. 손에 묻으면 안 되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소중한 손이니까요. 빰빰 빠바밤 <laughs> 빰빰 빠바밤.
빵. <laughs> 아, 또 마스크를 벗고 촬영하는 건 제가 처음인 것 같아요.
저도 조금 부끄럽지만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뭐 하나씩 먹어보면서 진행해 보도록 할까요?
네. 이거요, 이거. 이거 먼저 먹어요.
이게 뭐예요?
탈취인가?
<laughs>
<laughs> 이게 뭐죠, 효진쌤? 이게 뭐죠?
이거 보면은, 이거 추러스.
네. 아, 추러스가 원래 이렇게 동그란가요?
원래 길다랗게 원래 추러스 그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 제빵사님이 이건 동그랗게 이렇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
와, 이거부터 먹어요.
제가 이 추러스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자, 반을 잘라서 우리 한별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 감사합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놀이동산 추러스 맛?
저는 이 추러스의 이 계피 시나몬 이걸 너무 좋아해요. 저는.
추러스가 약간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근데 정말 딱 겉은 뭔가 되게 바삭? 소리 들리시죠? 바삭한데 속은 또 되게 빵처럼 정말 촉촉하면서 약간 쫀쫀함?
맞아요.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기름에 튀기다 보니까 살짝 느끼한 감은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좀 많이 먹으려면. 추러스 맛있다.
근데 쫀득쫀득하면 진짜 맛있어.
다음에 뭘 먹어야 되지?
다음에 뭐 먹어?
너무 많아가지고.
다음에는 이거 먹어볼까요?
네. 좋아요. 제가 고른 빵.
저희 방금 먹은 거는 1,500원 추러스.
1,500원이면 진짜 저렴한 것 같아요.
자, 이거 빵.
네.
여러분, 이거는 구운 고로케.
보이시죠? 구운 고로케.
여러분, 구운 고로케 좋아하시나요? 이거는 얼마?
1,200원. 더 싸요.
와, 진짜.
추러스보다. 속을 쫙. 우와.
와우. 소세지 나오고.
우와.
제가 먹는 데에서는 좀 진심인 편이라서.
아, 그게 옳은 거죠.
여기 보세요.
와, 완두콩인가?
와. 오, 완두콩도 있고, 소세지. 각종 야채, 당근, 감자, 양배추, 양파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감자도 들어갔을 거예요. 옥수수도 있고.
자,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
먹어봐요. 오! 고로케를 저는 구웠다는 걸 처음 들어봐요. 그냥 그쵸.
맞아.
그게 신선해서 제가 다 먹어봤는데 구운 고로케라고 하니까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덜 느끼한 것 같아요. 튀긴 게 아니라.
확실히. 확실히 덜 느끼하고 좀 짭짤한 감이 있어요.
순서가 괜찮네. 추러스 다음에 구운 고로케.
우리가 잘 선택을 했던 것 같아요.
응. 맛있어. 여러분, 드시고 싶죠?
저희만 먹어서 어떡해요.
아, 너무 안타깝다.
이거 방송 시청하시는 분들은 오늘 빵을 사러 갑니다.
슈이트 베이커리. <laughs> 홍보대사 이 정도면.
진짜.
맛있어요.
사장님도 너무 친절하시고,
매번.
제가 거기 그리고 오랜 단골이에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런 브랜드 빵집보다 뭔가 다 거기서 거긴 것 같은데 빵을 잘 모르니까 훨씬 저렴한 것 같아요.
훨씬 저렴하고, 또 좀 살가운 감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우리 동네 빵집.
정겨운 느낌. 동네 빵집.
계란도 들어가고 감자를 으깨는 거예요.
약간 샐러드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안에 고로케가 다 그렇잖아요.
네.
근데 튀기지 않았다는 게 전 좋은 것 같아요.
다 같이 먹으면 좋겠다, 직원들도, 그쵸? <laughs> 너무 착한 척했나? <laughs>
그건 그렇게까지. 아! 다 먹고 얘기할게요.
아. 점점 빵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좋아요, 아주. 자, 이제 그러면 한별쌤이 빵 한번 선택해 주실래요?
네. 빵이요?
네.
이거 먹을까요?
네. 이거?
마들레?
네, 마들레. 마들레 이 세 쪽에 2,000원. 세 쪽에 2,000원입니다.
와우. 되게 조개 껍데기? 뭐라 해야 되죠, 느낌이?
맞아.
신기하죠?
네.
마들레. 한번 먹어볼까요? 약간 레몬? 그런 상큼함? 한 번 딱 씹을, 코, 어이구. <laughs> 코도 먹고 싶었나. 딱 한 입 씹을 때 그 약간 레몬의 상큼함이 이렇게 팍 퍼지는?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응. 그렇다고 신맛은 아니에요. 향만? 이거 맛있다. 생각보다 안 퍽퍽해요. 잠깐만요.
어?
잠깐만, 저 생각나, 잠시만요.
네. 저는 이게 마들렌 먹을 때 이렇게 레몬이 잘려서 있는 그걸 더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레몬 향은 나는데 그 씹히는 맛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한별쌤 어디 가셨지? 어?
쌤.
네? 지금 너무 필요했어요. 지금 목이 막혔거든요.
계속 빵만 먹으니까 맛은 있는데 그 목이 막히고 마들렌이 그렇게 생각보다 안 퍽퍽하지만 어쨌든 퍽퍽해요. <laughs> 어쨌든 마들렌이니까.
<laughs> 네.
그래서 같이 먹으면 전 빵하고 우유 먹는 걸 좋아해서 우유도 흰 우유.
그렇군요.
흰 우유, 취향.
저는 뭐 우유도 좋아하고 커피도 좋아하고 요즘 커피랑도 많이 먹잖아요. 저는 빵순이라 예, 어디 맛있는 빵집 있으면 제가 서칭해서 찾아다닐 정도로 빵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쵸. 빵 맛있죠.
그러면 이거 까서 좀 먹어볼까요?
네. 마들렌 맛있다.
음.
콸콸콸콸콸콸콸콸콸. 입으로 넣는. <laughs> 칼칼칼칼칼. 짠 한번 해서.
짠.
짠.
아, 이제 좀 넘어가는 것 같은데? 아, 그러면 다음에 먹을 빵은 제가 이 단팥빵으로 골라보겠습니다.
다시.
단팥빵은 900원. 진짜 저렴하죠?
요즘 빵을 1,000원도 안 주고 살 수가 있나요?
그러니까요. 빵. 아, 빵에 팥은 이 정도 들었고요.
와우.
저는 단팥빵을 진짜 좋아해요.
아, 저는 사실 근데 팥을 좀 안 좋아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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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가 이 팥 특유의 그 으깨지는 그 느낌도 별로라, 뭐 팥 밥이든 붕어빵도 슈크림 파고.
음, 음. 그러면 이거 좋아하겠다.
그치만 또
이거는 슈크림이니까.
그런 건 좋죠. 그래도 한번 주셨으니까 먹어볼게요.
네네. 네. 팥이 달고 맛있네요.
저는
그렇게. <laughs>
정말 맛있는 빵인데 저는 안 맞는 걸로.
음, <laughs>
<laughs>
음,
빵은 맛있는 것 같아요. 팥이 제가 싫어해서 그렇지 빵은 되게 결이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여기도 팥 들어갔는데, 이거?
근데 또 이게 이런 팥은 알갱이가 살짝 씹히는 팥이고 이거는 완전 갈린 으깬?
음.
그런 것도 살짝 괜찮더라고요.
네, 맞아요.
이상해요, 제 입맛이.
사장님이 제일 다 잘 나가는데, 이런 종류의 빵이 잘 나간다고 아까 말씀해 주셨거든요. 요거랑 이런 슈크림, 뭐 화이트 크림 빵, 이런 기본적인 메뉴들이 잘 나간다고 하시더라고요.
크림빵.
음.
빵 다, 지금 말씀하신 종류들이 다 900원이네요.
네. 그렇군요.
이거랑 이거 합해, 이렇게 합해도 9, 4, 2,700원.
아, 이거랑.
대박 사건.
저희가 빵을 16개를 골랐더라고요. <laughs>
이런 욕심쟁이들.
빵 욕심이 있어가지고 16개 했는데 지금 벌써 아까 이거 먹었죠? 하나, 둘, 셋, 넷. 12개나 먹은 거야, 지금?
근데 두 개 서비스도 있었잖아.
아, 맞아. 두 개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서비스를 주셨어요.
근데 14개를 저희가.
순삭.
아, 무슨 일이야.
Oh my god.
<laughs>
근데 이제 배가 좀 부른 것 같아요.
네, 살짝 배가 우유까지 먹으니까 그래서 말인데 이게 슈크림빵인가?
네네.
그렇죠?
이거 슈크림빵.
슈크림빵을 보니까 저는 떠오르는 분이 한 분이 계세요.
누구?
혹시 부드러움의 끝판왕이라고 저희 복지관에 아시나?
<laughs> 네.
연부장님?
연부장님. 아, 연부장님 오늘 또 생신이시.
네. 그러면 아, 맞아요.
축하한다고 했어? <laughs>
이걸 갖고 찾아가서 이제 생신 축하를 또 해드리고 맛있게 드시라고 빵을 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네네. 네. 아, 네네. 저는 이걸 보니까 이건 연유 파이.
네.
아까 먹었던 눈에 띄는 파이랑 조금
살짝 다르겠죠?
다른데 이걸 보니까 우리 부장님이, 우리 핑크빛 순정 박대환 부장님이 <laughs> 생각나네요.
아. <laughs> 저 또 빵을 이렇게
이것도 킵해서 드리는 걸로. 절대 우리 배불러서 드리는 게 아니라, 그럼요.
나눔. 아, 배부른 거 아니죠? 양보. 배려, 양보.
그렇죠.
먹고 싶죠.
네.
너무 먹고 싶지만,
맛보고 싶지만,
네, 또 이렇게 나눔도 또 중요한 거니까 나머지 그런 빵 두 개를.
드리는 걸로, 네. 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건 애플 시나몬. 제가 아까 시나몬 좋아한다고 했죠.
와. 응.
그리고 너무,
약간 생김새는 되게 머핀? 근데 위에가 이거 꽃 모양 같아요. 자세히 보면.
향.
와우.
잘라서.
이거 뭔가 사과 알갱이인가 보다.
아, 앞에 위에 있는 게,
오. 헉, 단면이.
여러분, 이렇게 생겼습니다.
맛있겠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앞에는 사과 알갱이가 이렇게 있고요.
그러니까요. 그걸 반 나눠볼까요?
반 나눠볼게요.
와.
짜잔.
늘 새롭게. 사과 잼 냄새가 확 나요.
맞아요.
응?
그리고 여기 시나몬이 같이 어울려져 있어. 사과잼하고. 그리고 이 안에 빵이 촉촉해.
약간 느낌이 우유식 빵?
진짜. 촉촉해요.
사과. 빵은 왜 이렇게 맛있는 걸까요?
아, 그런 빵.
얼마죠?
세상에 빵이 너무 맛있는 것 같아.
이거 얼마야?
이건 얼마예요?
응? 이거 2,500원.
2,500원입니다, 여러분. 2,500원.
바로 마지막 빵 먹어볼까? 저 이거 궁금했어요.
저도 이거 맛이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크림치즈 카스테라.
카스테라.
이것도 크니까 잘라서.
이것도 약간 뭔가 느낌이 마들렌? 이런 거 같은 느낌인데 가면 헉, 치즈다 이거.
안에 치즈가 보여요.
딱 먹으니까 버터 향이 되게 잘 나고요. 진짜 카스테라처럼 부드러운 맛과 파운드 케이크의 그런 맛이에요.
맞아요. 파운드 케이크. 이런 게 우유랑 먹으면 맛있는데.
이거 너무 맛있는데?
사라지네, 입에서. 뭔가 맛있다.
맛있어요. 저희가 그러면 한별쌤 저희가 빵을 많이 먹어봤는데 어떤 게 제일 맛있었어요? 추천할 만한 거.
그러니까 뭔가 저는 원래 마지막에 먹은 이 빵같이 뭔가 이렇게 자극적이지 않은데 우유랑 먹었을 때 맛있는 빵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약간 그냥 저는 그냥 식빵 우유랑 먹는 것도 좋아하듯이 그냥 뭔가 이 빵이 약간 심심할 맛 하면은 여기 조금씩 치즈가 박혀 있거든요. 크림치즈가. 그래서 또 이렇게 되면서 뭔가 이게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식감도 좋고.
크림치즈 카스테라?
네.
저는 다 맛있었는데 오늘 대왕 그 소세지
제가 만든, 이름만 만든.
이름 아까 대왕 소세지 빵. 그게 맛있었던 거. 저는 그 소세지의 그 탱글탱글함이 전 제 입맛에 확 와닿던 것 같습니다.
와, 다 먹었다.
와, 진짜 너무 맛있게 잘 먹네요. 이렇게 맛있는 빵을 만들어주신 우리 슈에트 베이커리 사장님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오늘 이 빵을 구입을 할 수 있게 카드를 준 우리 박 부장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자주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자주. 자주 꼭 넣어주세요. 자주. <laughs>
자주. 저희 그러면 마지막 멘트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네.
맛있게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